It to watch, 보는 게 정말 흥미롭다고요. 진주어 보는 게 지각동사이니까 목적격 보어에 ing로 되어 있네요. 원형이어도 당연히 가능한 거고요. 그래서 아티스트가 목적어고 striving이 목적격 보어죠. 그러면 예술가가 적절한 균형 감각을 이루기 위해서 애쓰는 것을 보는 것은 재미있다. 한마디로 균형 감각을 지금 추구하고 있다는 말이네요. If it were not, 잠깐만, 왜 갑자기 과거가 나왔을까? 그래서 혹시 조동사 원형 나왔으면 가정법 하려고 한 건데 정확히 맞았네. 여기가 가정 if이고 were이니까 가정법 과거가 쓰인 거 맞네. 만약에 우리가 그에게 묻는다면 옛 아티스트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Why 이유를 의주동의 간접 의문문만 확인을 좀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의주동 또 두 번째 동사 병렬로 이렇게 돼서 여기가 이제 간접 의문문이 형성이 되어져 있네요. 의주동의 문법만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가 이것을 했고 그것을 바꾼 이유를 그에게 묻는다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뭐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는 우리에게 설명을 할 수 없을지도 모른다. 왜 바꿨어? 라고 우리가 물어봤더니 대답을 못 하더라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는 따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정해진 규칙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고 그것을 바꿨다는 얘기는 규칙을 따르지 않은 행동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설명할 수 없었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놀라운 건 이게 잘못됐냐 잘됐냐라는 이야기인데 이 잘됐냐 잘못됐냐를 우리가 판단하는 게 빈칸의 정답이 돼요. 그러면 결론은 어떤 정해진 규칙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예술작품이 만들어진 거예요. 자, 가볼게요. 그는 단지 느낀 거예요. 그의 방식대로 느낀 거예요. 그의 방식대로 느끼는 게 규칙을 따르지 않았다는 이야기예요. it은 가주어가 되겠고 that 이하가 진주어가 되겠죠. 일부 예술가나 또는 비평가들이 특정한 시기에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결론은 예술가 또는 비평가가 주어이고 그 다음에 have tried가 동사가 되는 거죠. 여기서 쓰인 striving과 동의어가 되는 거죠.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왜요? 만들어내려, 고안해내려, formulate, 법칙을 그들 자신의 예술의 법칙을 고안해내기 위해서 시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건 사실이다. 예술 법칙을 만들려고 하는 게 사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까지만 읽고 앞의 내용에 적용을 좀 해보면 그의 방식대로 느끼고 법칙을 따르지 않는다고 했는데, 근데 왜 예술가와 비평가가 그들 자신만의 법칙을 만들려고 할까? 이 말 자체가 정해진 규칙을 깼다는 이야기인 거죠, 결론은. 그들 자신의 법칙을 만들어낸 거니까 얘를 깼다는 이야기예요. But 하지만 볼게요. 이 turn out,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That 이하라고 판명되었다. 실력이 안 좋은 예술가는요, did not achieve, 이루지 못합니다. 어떤 것도 못 이룹니다. When trying, 시도했었을 때. 접속사와 분사구문이 만났죠. 이걸 접속사 있는 분사구문이죠. 굳이 얘기하자면 they were이에요. 얘를 they로 바꾸고 과거 시제 they were이 생략돼 있는 거죠, 여기에. 굳이 얘기하자면 분사구문입니다. 애쓰고 있습니다. 이 규칙을 적용하기 위해서 애쓸 때는 어떤 것도 이루지 못한다고요. 이해가 되셨죠? 이렇게 판명이 되었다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얘가 가주어고 얘가 접속사가 진주어로 사용이 되었는데 얘가 이제 진주어로 사용이 된 아이인데 이 turn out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밝혀지다라고 하는 것이 수동태로 쓸 거냐 안 쓸 거냐, 자동사라서 안 돼요. 아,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was를 적는 순간 이거는 문법이 틀려버린다고요. 자동사기 때문에 수동태 자체를 만들 필요가 없어요. 이게 고조선 시대 문제거든요. 2000년대에는 가끔 나오던 문제예요. turn out이 수동태가 되느냐 못 돼요. 못 돼요. 왜? 자동사라고요. 됐죠? 예, 조선시대 문제라서 한번 해봤고요. 어찌됐건 법칙을 적용한다. 이 말이 뭐죠? 이 사람들은 자신들만의 법칙을 만들려고 한다. 근데 이 법칙을 적용하려고 하면 어떤 것도 이루지 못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법칙을 따르지 않아야만 뭔가 이루어지는 거네요. 예, 진정한 예술품은요. 가볼게요. 반면 위대한 대가들은 나오네. 따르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 표현, 여기에 따르지 않는다라고 했던 이 표현을 똑같이 얘기한다. 뭐 한다고? Break them. 하니까 그냥 요거는 그냥 위에 거랑 똑같다고만 할게. 그 법칙을 어긴다고. 얘가 1번이고 break랑 achieve가 병렬이야. 이룬다. 어떠한 새로운 것까지 새로운 종류의 조화를 이룬다. 균형을 이야기하는 거야. 균형을 이룬다. No one. 어떤 사람도 before니까 이전에라고 하는 부사를 생각을 해볼게.
어떤 누구도 이전에는 목적 없으니까 목관대 that에 선행사가 하모니 이렇게 된 거죠. 이전까지는 어떠한 사람도 생각해 본 적 없었던 그 조화라고 하는 새로운 균형을 성취하게 되더라라는 거죠. 이해가 되셨죠? 뭐 어려운 건 없어요. 그냥 시제 정도만 봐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왜 had PP냐를 좀 봐주시면 될 것 같다고요. 이전에 때문에 완료가 와야 되죠. 자, 이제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위대한 영국의 화가였습니다. 레이놀드라고 하는 사람은 설명을 한 적이 있다고요. <clears throat> 설명을 했는데 부사를 다 빼볼게요. 전치사 구를 다 뺐다고요. 전치사 구를 뺐더니 설명하다의 접속사 that이 이렇게 등장을 하게 된 거죠. explain의 목적어가 바로 that절이 되는 거죠. that절이 쭉, 어우, 뭐야. 예? 맙수, 여기 맞죠? 여기 맞죠? 이걸 설명한 거예요. Blue, 파란색은 should be put, not but으로 해석할게요. Not A but B, A가 아니다. 첫 번째 수동태 be put, 놓이면 안 된다. 첫 번째 여기 1번이지만 그림의 전경에 놓이면 안 된다라고 영국의 왕립미술원에서 있는 제자들에게 설명을 했다고요. 적용하려고 들었구나. 안 되는데 이러면. 그쵸? 전경에 놓아요. 다시 파란색은 놓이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했고 그리고 남겨둬야 한다라고 이야기했어. 뭘 위해서? 먼 배경을 위해서. 자, 첫 번째 이걸 위해서 남겨둬라. 두 번째 fading, 희미해져 가고 있는 언덕, 지평선이나 수평선에 요렇게 아이들에게 설명을 했더라라는 거죠. 일단 닫았어. 요렇게 했고 그냥 여기서 끊는 게 더 적절한 거구나. 이 쉼표에서 끊고 새로운 문제가 진행이 된다라고 생각하는 게 훨씬 나은 거다. 예, 그래서 요거는 뭐, 아, 이거 어차피 여기 대시 있으니까 둘게요. 그의 라이벌이었던 게인스 보로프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야기가 존재하듯이 존재하는 것처럼 어떤 이야기가 존재하는데 이 사람은 원했대요 라는 이야기가 존재한다고 이렇게 된 거예요. 이 사람은 원했대요. 증명하기를 원했대요. that 이하라는 사실을. 접속사 that. 자, 이 사람은 위에 있었던 요 사람은 이 적용하려고 들었지만 전경에 놓지 말고 남겨두라고 이야기했어. 한데 요 사람은 어떻게 이야기했었을까? 그런 학문적인 규칙이 뭐하다고 알려줘요? 터무니없는 말이다. 지키지 마라 라고 하는 내용이어야 돼. 파란색은 최고다? 아니라고 이러면 안 돼.
아니고, 아니, 그냥 맞으니까 이제 넘어갈게. 저 이거 안 돼. 채택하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그는 요 사람이 되겠지. 이 사람은 그림을 그렸어. 어떻게? Blue Boy라고 하는 사람 이름을 그렸는데 이 boy가 선행사인 거야. 선행사. 의자로 했니까 소유격 관계대명사 맞다는 설명이야. 이 소년의 파란색 옷은 어디에 있어? 오, 전경에 두지 말라고 이 사람이 이야기했는데 전경에 뒀네. 전경에 뒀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로로 묶어버리게 되면 잠깐만, 됐지? 이렇게 하고 얘가 주어고 그 다음에 파란색 옷은 눈에 띄다 이렇게 동사가 돼서 who절을 가로로 닫으면 되겠다. 이렇게. 그 그림의 중앙 전경에 놓인 파란색 의복은 눈에 띄었어. 당당히. 근데 그것은 대조를 이루는 거지. 배경의 따뜻한 갈색과는 대조를 이루어서 눈에 띄는 이 그 유명한 이 그림을 그렸던 거. 왜? 터무니없는 말이라고 여겼기 때문이지. 뭐 그런 내용이었어. 좀 내용이 조금 복잡하기도 하지만 괜찮았던 것 같아요.